국제 와이즈맨의 친구 및 회원 여러분, 환영합니다. YMI를 친목과 지역사회 영향력에서 탁월한 조직으로 발전시킬 10년 청사진인 전략 2032분에 요약된 혁신적 여정을 여러분과 공유하게 되어 기쁩니다. 전략 2032는 단순한 계획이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글로벌 시민을 유치하기 위한 우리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성장하는 운동, 관련성 있고 열정적인 운동을 통해 공정하고 지속 가능한 세계를 만들고자 합니다. 전략 2032는 보존과 현대화라는 두 가지 기둥으로 시작하여 두 기둥 사이에 다리를 놓는다는 구상입니다. 우리는 이 세기에 접어들면서 우리 운동의 다음과 같은 핵심 요소들을 보존할 것입니다. 우리의 친목, 지역사회 참여, 클럽의 자율성, 국제성, 우리의 핵심 가치, 그리고 YMCA에 대한 충성. 새롭고 적응 가능한 방법을 찾아서 강력하고 보편적인 정체성을 구축합니다. 젊은 세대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서비스 모델을 구축합니다. YMCA 및 다른 비정부 기구들과의 협력 및 파트너십 방법을 찾습니다. 우리의 기금 모금 전략을 개선합니다. 효과적이고 현대적인 운영 및 조직적 매개 변수를 구축합니다. 향후 10년 동안 YMI는 단일하고 일관된 브랜드 이미지를 촉진해야 합니다. YMI는 성별, 문화적, 인종적, 종교적 감수성을 우선시하여 우리의 사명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을 환영하는 열려있는 운동이 되어야 합니다. 전략 2032는 보존과 현대화라는 두 가지 기둥으로 시작하여 두 기둥 사이에 다리를 놓는다는 구상입니다. 전략 2032는 교육, 환경, 보건이라는 세 가지 봉사 우선순위를 정하고 있습니다. 모든 클럽은 이와 일치하는 활동과 프로젝트를 수행하기를 기대합니다. 전략 2032는 다음을 의미합니다. 더 큰 친목, 더 강력한 섬김의 리더십, 회원 다양성, 지역 및 국제적 참여를 통해 교육, 환경, 보건 분야에서 의미 있고 측정 가능한 영향력 발휘. YMI의 미래를 확보하세요. 클럽의 전략 2032를 도입하세요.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